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농업비즈니스TV의 오구연 박사입니다. 우리의 농업 현장은 기후변화와 농자재 및 인건비 상승, 그리고 시장 경쟁의 심화, 또 소비자의 구매 행동의 변화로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용 절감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아끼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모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때 소득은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농장에서 비용을 줄이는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일반 관리비를 줄여야 합니다. 일반 관리비는 반복적으로 지출되어 경영활동에 부담을 주는 비용이므로 체계적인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에 따른 절감 대상은 인건비, 운송비, 포장비, 마케팅 비용, 금융비, 보험료, 운영비 등이 대표적입니다. 실제로 충북 제천의 토마토 농가는 스마트 관수 및 환기 시스템과 다기능 인력을 활용하여 불필요한 20% 정도의 관리비를 절감했으며, 절감된 비용은 품질 개선과 판매 확대에 투자한 성공 사례입니다. 그러므로 일반 관리비는 필요한 지출이지만 철저히 관리하지 않으면 농가의 수익성에 영향을 초래하므로 체계적인 절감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농자재는 필요한 만큼만 사용해야 합니다. 농장에서 가장 큰 비용 요소는 바로 농자재이므로 무조건 비용을 줄이기보다 스마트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비료와 농약은 토양 검정 결과에 따라 줄이고, 병충해 관리는 약제 사용을 최소화하며, 종자와 묘목은 직접 확보하거나 공동 융 배치하고, 에너지 비용은 자동 조절 시스템을 도입하면 비용은 절감됩니다. 실파프리카 농가는 토양검정, 유기자원 활용, 공동구매로 연간 비용을 18% 줄였으며 줄인 비용을 온실 환경 개선에 재투자한 농자재는 필요한 만큼만 적기적소에 투입하고 대체 자원으로 비용을 줄이며 불필요한 지출은 경영 효율이 떨어지므로 단계적으로 줄여나갈 것을 권장합니다. 셋째, 스마트 농업의 도입은 비용 절감의 핵심입니다. 드론을 활용한 병충해 방제, 로봇을 이용한 작업의 자동화, 자동 관수 시스템을 통한 정물 수분 관리는 노동력과 생산비를 줄이는 방법이죠. 이 기술은 단순한 비용 절감을 뛰어넘어 미래 농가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선투자이므로 정이 실제로 경기도 화성의 한 토마토 농가는 스마트팜 환경 제어 시스템을 도입하여 난방 및 전력비를 20% 줄였고 물과 비료 사용량을 줄여 생산비를 낮췄습니다. 그 결과 더 높은 가격에 출하할 수 있게 되어 매출을 증가한 성공 사례입니다. 이러한 스마트 농업은 비용 절감과 수익성 향상을 동시에 실현하는 기술이므로 초기에는 부담이 되지만 이것을 도입하면 비용 절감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전기와 물도 비용 절감의 요소입니다. 전기와 물을 아끼는 가장 좋은 방법은 꼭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스마트 기술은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제어하여 LED와 태양광 활용으로 전기를 줄일 수 있고 자동 관수와 빗물 재활용을 물 낭비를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경기도 평택의 한 토마토 농가는 LED 조명과 자동 환기 시스템으로 전기 사용량을 20% 줄어든 비용 덕분에 출하 시기를 앞당겨 더 높은 가격에 성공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기와 물 전략은 농가의 비용 절감은 물론 생산에 따른 경쟁력 강화와 수익성을 동시에 실현하는 현장 중심의 생산관리 전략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합니다. 비용 절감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경영 추진되어야 합니다. 즉, 공동구매에서 자동화까지, 에너지 전략에서 품질 관리까지, 그리고 품질 수준을 유지하면서 비용을 줄일 때 농가의 경쟁력은 강화되고 수익성은 높아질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